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마준이, 34살의 전업주부이다. 남편 왕진상은 큰일 작은일 할 거 없이 모조리 시어머니한테 묻고 확인하지 않으면 결정을 못하는 마마보이이다. 그런 남편의 나이는 올해 35, 어머님은 62살이다. 좀 심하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시아버지께 말씀을 드린 적도 있는데 나라고 말을 안 했겠니? 그래도 소용이 없는 걸 어떡하겠니? 라며 이미 포기하신 것 같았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부 사이가 나쁜 건 또 아니었다. 나만 모른 척 넘어가면 큰 문제는 안 되겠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약 5개월 전쯤 더 이상 부부관계를 지속할 수 없다고 판단할 만큼 큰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다. 그날 나는 고딩 때 친구와 영화를 보러 가기로 약속했었다. 하지만 영화관에 도착한 후에 친구한테서 자기 딸아이가 열이 나서 아파서 못 갈 것 같다는 연락을 받았다. 그래서 나도 영화를 볼 마음이 없어졌고 그냥 집으로 가기로 했다. 남편한테는 친구랑 영화 약속이 취소됐다는 말을 따로 안 했다. 그런데 집에 들어가자 현관에 낯선 여자의 구두가 벗어져 있었다. 순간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건가 하는 의심이 들었지만 곧바로 오늘 엄마가 우리 집에 온다고 했어 라고 했던 말이 떠올랐다. 남편은 집안일은 하나도 못하는 사람이라 내가 없다니까 저녁 해주시러 오셨나 보다 하고 그땐 그렇게 생각했었다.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일부러 여기까지 오시느라 힘드셨죠? 라고 인사라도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거실로 들어왔고 남편과 시어머니를 찾았는데 어쨌든 두 사람은 거실에 있었다. 다만 난 그 순간에 지옥을 봤다. 두 사람이 한 몸으로 엉켜있는 지옥을. 지금 뭐 하는 거야? 준이야, 아니야 그런 거. 뭐가 아닌데 어떻게 아들하고 엄마가 이런 막장이 세상에 어디 있어? 더러워, 불길해. 세상엔 엄연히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란 게 있다. 불륜도 비난받아 마땅한 일인데 어떻게 자기를 낳아준 엄마와 근친상간이라니. 허둥대는 남편과 달리 시어머니는 여유 있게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나를 향해 노려보며 폭언을 쏟아냈다. 뭐가 더러워 불결해? 이건 우리 두 사람이 서로의 애정을 온몸으로 확인하는 신성한 의식이야. 헐, 기막혀. 대상이 시아버지거나 아님 차라리 내연남이면 맥락은 이해하겠지만 지금 당신이 끌어안은 사람은 당신이 낳은 아들이거든요? 어떤 막장 세상에 맨몸으로 뒹굴며 확인하는 모자간의 사랑의 의식이 있다는 건지. 신성한 의식? 그 말을 입에 담는 것 자체가 모독이에요. 어떤 어머니가 아들을 끌어안고 신음을 하면서 모성애를 확인하죠? 이건 그냥 패륜이에요. 닥쳐! 우리가 느끼는 환희를 넌 몰라! 그 말을 듣는 순간 위액이 역류하는 느낌을 억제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토해내고 말았다.
어떤 정신세계면 저런 음란한 광경을 들키고도 저렇게 뻔뻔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저 요괴들은 육체적 쾌락을 위해 인간성도 도덕심도 다 버렸다고 실토한 셈이다. 전부터 느꼈던 거지만 두 사람은 모자관계가 아니라 꼭 내연관계처럼 보였어. 언제부터야? 당신이 말해. 언제부터 나 속였는지. 니들이 결혼하기 전부터야. 너 멘붕 오겠다. 그러니까 둘이 내연관계라는 걸 숨기고 나하고 뻔뻔하게 결혼해서 부부로 가장하고 살았단 얘기네, 결론은? 그거야 속이려고 속인 게 아니라 말하면 화낼 게 뻔한데 어떻게 말을 해. 알긴 잘하네. 그럼 처음부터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지. 그렇게 시작된 싸움은 나 vs 남편은 시어머니로 갈려서 끝도 없이 이어졌다. 극도로 흥분을 한 상태라 기억이 잘 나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내가 결국 시어머니한테 올라타고 입을 틀어막으려고 한 순간 남편이 말렸고, 그러고 나서 둘이서 나란히 시댁으로 간 것 같다. 정신을 차리고 집안을 둘러보니 두 사람이 어지러 놓은 쓰레기들이 눈에 들어왔고 다시 기분이 나빠졌다. 결국 나는 비참한 눈물을 흘리면서 더러운 집안을 내 손으로 치워야 했다. 살면서 오늘처럼 치욕스러운 날은 다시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나는 어떤 순간에도 쉽게 무릎을 꿇는 사람이 아니다. 세상이 끝난 듯이 이불 뒤집어 쓰고 누워있을 생각은 아예 없었다. 길고 긴 밤을 보낸 다음 날 냉정하게 머리를 식히고 나서 새벽같이 시댁으로 향했다. 시아버지를 포함해 4명이서 다시 얘기가 시작됐다. 나는 어제 일을 있는 그대로 설명했다. 당연히 시아버지는 망연자실했다.
두 사람 부모 자식 간에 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닌 거야?
당신이 남자 구실을 제대로 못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남자랑 바람난 여자들처럼 말하지 마. 당신이 저지른 짓은 방탕하고 음란하고 천벌을 받아야 마땅한 일이야.
그래서요? 나랑 이혼하겠다? 그러시던가. 그래봐야 엄마와 아들 사이는 천륜인데 갈라설 수 없는 거니까. 천륜이라. 그래, 아무리 좋은 말을 갖다 붙여봐야 당신들은 그 천륜을 배반한 짐승보다 못한 인간들이야. 이 여자한테는 어떤 정당한 논리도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깨달았다. 잔뜩 쫄아있는 남편한테나 내 의견을 확실히 말해두자 하고, 당신하고 이혼할 거야. 근데 그 전에 마지막 기회를 줄 테니까 어머니하고 인연 끊어. 하지만 남편의 대답은 이 세상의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은하계 저 멀리서 온 대답이었다.
알았어, 이혼하자.
그래? 아주 시원하네?
솔직히 당신보다 엄마랑 하는 게 더 느낌이 오거든. 난 엄마랑 못 헤어져. 이건 내 몸이 하는 대답이야.
<laughs> 역시 우리가 보통 사이가 아닌 건 확실하다. 그치, 진상아?
<gasps> 말쓰라더니 귀신은 뭐하나? 이 인간들은 그럼 각자 이혼하고 이제 누구 눈치도 안 보고 그러고 살겠다고? <gasps> 이혼하면 그만이지만 그래도 이 인간을 구제해줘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아주 조금 있었다. 하지만 이제 망설일 이유도 없고 심플하게 결론 내렸다. 좋아, 생각보다 당신 훨씬 중증이네. 내가 잠시 동정심을 가져볼까 했는데 정말 구제불능이다. 그래, 이혼해. 대신 위자료는 철저히 청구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 잘 생각했다. 방해물이 없어지면 나야 좋지. 이왕 할 거 빨리 해라. 지금 저 쫓아내시는 거예요? 어이 상실 진짜. 네가 사실 좀 불쌍하긴 하지. 세상에 여자가 이렇게 많은데 시어머니한테 남편 뺏긴 여자는 흔치 않잖아. 너 이 다음에 이걸로 책 써도 되겠다. 이 정도면 일부러 계산하고 우리 집에서 나 보란 듯이 그 짓을 한 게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 정도였다. 내연남 아들을 며느리한테서 다시 찾아와서 독점하려는 계획, 너무나 뻔뻔한 시어머니의 기세를 꺾을 재간이 없었다. 인간 이하의 인간들과 더 길게 말하고 싶지도 않았고 결국 말로는 내가 졌다. 이런 인간들을 철저히 응징하지 못하다니 분해서 눈물이 나오려는 걸 참는데 온 정신을 모아야 했다. 하지만 그 순간의 남편이나 시어머니도 결코 제정신은 아니었던 것 같다. 지금 이 자리엔 현재 강력한 내 편인 시아버지가 있다는 사실을 까먹기라도 한 듯이 막말을 던졌으니까.
거기 니들 둘 아까부터 뭘 잘했다고 주둥이를 놀려. 그래, 이혼하고 준이 위자료는 어떻게 줄 생각인데?
설마 위자료 몇 푼 내줄 돈이 없을까봐? 당신하고 헤어지면 진상이랑 같이 살면 되는데 뭐가 걱정이야?
물론이지. 엄마는 내가 평생 보살필 거야. 그래, 아주 살판이 났구나. 그런데 말이야, 이 집에는 네 엄마 이름으로 된 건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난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자산 분할에는 절대 응하지 않을 생각이다.
돈 돈 하지 마. 품위 없게. 돈이야. 앞으로 진상이가 열심히 일해서 모으면 되지.
진상이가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진상이 회사가 내 회사 하청인 건 알지? 내가 한마디 하면 저 자식 회사에서 목 잘려나가는 건 시간 문제야.
어? 어? 두 사람은 호시탐탐 욕정을 해소할 생각만 했지 진짜 중요한 문제는 하나도 생각을 안 했던 모양이다. 남편이 지금 회사에 다니고 있는 것도 모두 시아버지의 인맥 덕분이었고 시어머니가 사치를 하며 살았던 것도 시아버지의 경제력 덕분이었거늘 두 사람이 시아버지 앞이라고 해서 행동을 조심할 위인들이 아니라는 것쯤은 이미 예상 범주 안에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철저하게 속이 훤히 다 들여다보이게 아예 다 까서 보라고 막 디밀 줄은 몰랐다.
그럼 준이 너는 이 패륜들한테 위자료를 얼마나 청구할 생각이니?
글쎄요. 제가 죄인 만큼 1인당 1억 정도면 어떨까요?
그건 너무 약하지 않니? 내가 증언을 할 테니까 각각 3억씩 받아내는 걸로 하자.
네, 그럼 그렇게 할게요. 그럼 우리더러 합쳐서 6억을 내라는 거야?
이제 실업자 될 판인데 그 많은 돈을 어디서 내라는 거야? 돈 얘기가 나오자 뻔뻔하고 여유 있던 시어머니와 남편이 현타가 왔는지 사색이 됐다. 나 이제 정신 차리고 새 사람 될게. 한 번만 용서해줘. 라면서 갑자기 안면을 바꿨다. 이미 늦었어. 기회는 아까 지나갔어. 두 사람 때문에 나 그리고 아버님이 인생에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을지 생각은 해봤어? 이제 와서 용서받을 수 있는 일이 아니야.
둘이서 어디 할 수 있는 일이 있는지 나가서 잘 찾아봐. 입에 풀칠이나 겨우 하면 다행이라는 것만 알아두고.
그럼 엄마랑 제가 연을 끊을게요. 그러니까 아버지 저만이라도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진상아, 너 엄마 버릴 거니? 어? 좋네요. 보잘것없는 모자의 사랑의 실체가 뭔지도 구경하고. 지옥불이라도 같이 뚫고 나갈 기세더니 돈 앞에서 정신이 돌아오네? 그리하여 나와 시아버지에게 버림받은 폐륜 모자는 사이좋게 다 허물어져가는 집을 얻어나갔다. 시아버지는 자기 아들이 다니던 회사에 전화를 걸어서 더 이상 고용하지 말라고 친절하게 부탁을 했다. 그 결과 1년이 지난 지금도 전 남편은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일용직을 전전하고 있다고 한다. 다른 소문도 들었는데 시아버지한테 쫓겨난 후 생활이 어려워지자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는지 시어머니가 치매 증상을 보인다는 말을 들었다. 둘이서 모자로 지냈는지 내연으로 지냈는지는 내 알 바 아니지만 치매면 돌봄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 그러거나 말거나 나야 위자료로 받을 돈은 다 받았고 세상이 끝나는 날까지 그 둘이 저지른 패륜적인 짓은 용서할 생각이 없다. 이혼 후 나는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기 위해 예전에 따놓았던 자격증을 살려서 경리직으로 취직을 했다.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는 남자 사원이 월등하게 많아서 돌싱인 나도 대시해오는 남자들이 꽤 많이 있다. 덕분에 내가 내 취향에 맞게 남자를 고를 수 있는 유리한 고지에 있다는 사실. 그렇다고는 해도 아직 지난 상처와 충격이 너무 크기 때문에 상당한 신중을 기하고 있다. 다음 상대는 정말 제대로 고르고 싶다. 일단 다 제치고라도 마마보이는 솎아내야 한다. 안 그러면 또 지옥은 한 번으로 충분하니까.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